지금부터 시작. 뭐를? 일단 봐봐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이상은 교회에서 전학년부를 섬기고 있는 전도사입니다. 또한 한 남자의 아내로 살고 있는 사람이기도 합니다. 좋아하는 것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 저는 먹는 거를 좋아하는 것 중에서 마시는 걸 좋아합니다. 차를 좋아합니다. 이건 우롱차인데요. 우롱차를 우려가지고 가지고 다니면서 달달한 거를 좋아하기도 하고요. 때로는 아메리카노 쓴 그런 음료도 좋아합니다.
마음의 준비를 하세요. 그 다음은 무슨 이야기를 할지?
필요한 물건도 사고 카드 긁는 재미에 편의점에서 1,000 얼마짜리 사면서 카드도 긁기도 하는 그런 사람이고, 소심해서 금액을 긁지는 못합니다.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곧 40살이 되는 이상은이었습니다. 저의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